허반석의 작전 리포트로 이 시간 이어갑니다. 엠티엔더블유 허반석 어드바이저 스튜디오 함께하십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 에이에스 받아보면서 시작해 볼게요. 일단 지난 시간 월요일 날 저희 에이에스 받았던 삼양식품도 매수 확인해 주시고 나서 잘 가고 있고요.
네.
또 롯데 관광개발 추천주였는데 계속 좀 견고한 흐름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저희 에이에스 받아볼 종목은 디아이 동일이에요. 오월 삼십일 날 주셨고요. 매수 타점이 정말 정확합니다. 여기 딱 매수 자리 주셨고 딛고 계속 우상향하고 있거든요. 목표가까지 좀 들고 가볼까요?
물론입니다.
네.
디아이동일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에도 그렇고 꾸준하게 차트상 저위험 구간이 오면 보셔야 됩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작전 리포트에서 소개를 드렸던 구간입니다. 이 구간에서 목표가 이상을 달성을 했습니다.
와.
그리고 제가 무료 공개 방송에서도 마찬가지로 이곳에서 전량 매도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전량 매도하지 않고 가져가셔도 됩니다. 왜냐? 만 칠천 원, 이만 원 언저리에서는 지지가 나오고 내가 만 칠천 원에 매수를 한 이 가격은 다시 안 올 수도 있기 때문에 비중을 그래도 전량 매도보다는 가져가시는 전략으로 말씀을 드려왔고, 그리고 다시 차트상 저위험 구간에서 반등의 조짐이 보이자 백이십일 선에 대한 지지 그리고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동차가 핫할 때는 이차 전지를 보고 반도체가 핫할 때도 이차 전지를 보고 지금처럼 반도체가 한번 슈팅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는 다시 이차 전지를 보아야 합니다라고 말씀드렸던 때가 이곳에서 삼성 에스디아이와 디아이 동일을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시장에서도 마찬가지로 핫한 종목에 내가 추격 매수를 하기보다는 조금 쉬어가는 쪽에서 아, 여기서는 매수해도 되겠다. 예를 들자면 다시 한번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 에너지 솔루션, 엘지 화학 등 어, 핫한 종목보다는 약간 소외되어 있는 곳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가는 조정을 기회로 활용해 나가는 시장 대응 전략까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오히려 배터리단도 잘 갔지만 이제 알루미늄 소재 관련해서도 최근에 관련 종목들 흐름이 좋았거든요.
네,
디아이동일도 목표가까지 더 들고 가면서 수익 극대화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추천 종목도 더 궁금해지네요. 자, 보겠습니다. 최대 규모의 경제 사절단이 베트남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베트남 쪽의 전력 케이블 시장 점유율이 이십 퍼센트인데 오, 베트남 이야기가 많아요. 이쪽 시장에서 좀 많이 큰 회사인가 봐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네.
베트남에서 영업을 하고 있고요.
음.
베트남에 공장이 세 곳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전선이라고 하면 우리가 봤을 때 어떤 전선 회사들이 좀 기억이 나십니까?
네. 뭐 대한전선도 있고 엘에스전선도 있고 엘에스 전선일지 전선 아시아일지 궁금한데요.
그렇습니다. 네, 가온전선도 있고, 네, 네, 우리는 이제 대부분 코스닥이나 코스피 종목을 하고 있으니까요.
네.
LS전선 아시아가 되겠습니다.
음. 네, 오늘 종목 LS전선 아시아입니다. 그동안 엘에스 관련 종목으로 저희가 수익을 좀 많이 챙겼잖아요.
그렇습니다.
이 종목은 어떤 모멘텀 있는지 첫 번째 투자 포인트 볼게요. 이 최대 규모의 경제 사절단이 베트남 방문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이제 사절단과 함께 베트남을 방문할 예정인데 사실 그 주가 부양을 가장 크게 해주는 요인 중에 하나가 정부 모멘텀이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한번 체크 받아볼게요.
어, 월요일부터 이 이슈로 인해서 방산주들이 많이 올랐습니다. 그런데 베트남에서 방산과 관련된 소식들이 일어날지 한 번 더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베트남을 가는데 현 정부 출범 이후 최대 규모 이백다섯 명의 최대 규모의 경제사절단이 함께 순방길에 올랐습니다. 그러면 베트남과 함께 경제에 대한 이야기들을 할 수 있을 때 어떤 기업을 알아보면 좋을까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겠죠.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베트남에서의 매출 비중이 구십칠 퍼센트, 구십팔 퍼센트입니다.
오.
그러면 베트남에서 모든 영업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미얀마에서 약 일 점 오 퍼센트 내외, 국내에서는 매출이 날 때가 있고 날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베트남에서 모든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국내 상장 기업 LS전선 아시아를 좀 보시면 좋을 텐데요. 이 LS전선 아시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베트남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한번 보시면 우리나라가 예전에 전봇대를 없애면서 땅 안으로 전선을 넣었던 지중화 사업, 도시화 계획이 현재 진행 중인데 절반가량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그대로 있는 전선을 따서 밑으로 싣는 것보다도 새로운 전선에 대한 수요가 일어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국가 전력 개발 계획이 확정이 되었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 신재생에너지 쪽으로의 발전 방식을 석탄에서 신재생으로 옮기겠다는 겁니다. 신재생하면 터빈, 풍력, 풍력 타워, 그리고 해저 케이블, 초고압 케이블 및 전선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베트남 내 매출 비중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매출의 가장 포인트가 전력 분야 송배전 전선 통신전 케이블에 집중되어 있는 LS전선 아시아 쪽으로 우리가 투자의 포인트를 잡아볼 수 있지 않을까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음. 네, LS전선 아시아의 전반적인 흐름 체크해 봤습니다. 두 번째 투자 포인트 어떤 게 있을까요? 자, 매출의 구십칠 퍼센트가 베트남에서 발생한다. 보통 저희 그 베트남을 기회의 땅이라고 하잖아요.
그렇습니다.
너무나 그 기회가 무궁무진한데 그런 나라에서 이제 매출을 이렇게 거의 백 퍼센트 가까이 가져간다면 LS전선 실력도 탄탄하겠네요.
그렇습니다.
실적이요.
LS전선 아시아죠. LS전선 아시아가 세 곳의 공장을 가지고 있는데요. 처음으로는 엘에스 비나로 시작을 했습니다. 약간 베트남의 북부 지역에 있다 보시면 되고요. 아래쪽으로 와서 엘에스 이쪽 아래쪽에다가, 예, 호치민 쪽에다가 하나의 케이블 베트남이라는 법인을 세웠습니다. 그럼 남부를 담당하고요.
어.
그리고 미얀마 쪽에 하나를 세워놨는데 이 세 곳이 베트남과 이쪽 동남아시아 쪽에 모든 매출을 좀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트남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다? 그리고 특히 해상풍력 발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다? 그럼 발전원부터 이 수요 측까지 전선을 통해서 전력을 가지고 와야 되기 때문에 베트남에서 국가 전력 개발 계획이나 아니면 도시화에 대한 부분, 부분들이 확장되면 확장될수록 이 두 가지 포인트에서 수요가 확장되고 있다. 그곳이 전력에 대한 부분인데요.
음.
어, 전력선, 초고압 케이블, 통신선 모든 것들이 이곳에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서 수출하는 것이 아니라 이곳에서 생산 기지를 통해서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활용해 보신다면 아, 우리나라 경제사절단이 베트남에 들어가 있고 베트남에서 국가 전력 개발 계획이 수립이 되었고 그곳에서 수요가 확장되는데 엘에스의 회장께서 이 순방길에 같이 동행을 했습니다. 그러면 무슨 이유가 또는 일들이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을 투자 포인트로 한번 삼아보셔도 좋겠습니다.
네. 세 번째 투자 포인트도 바로 열어볼게요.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이제 매출처가 베트남 쪽에 좀 국한되어 있는 것 같아서 살짝 걱정이 되는데 그만큼 베트남이라는 그 매출처가 얼마나 좀 중요한지 체크를 받고 싶습니다.
네.
네.
베트남의 전력 시장 규모를 한번 보시면 좋을 텐데요. 이곳이 베트남 비나입니다. 이곳에서 직접 모든 전선들을 만들어내고 있고 LS전선 아시아의 생산 기지라고 보시면 좋을 텐데요. LS전선 아시아가 있는 베트남의 전력 시장 규모를 본다면 이십일 년도는 일조 오천억 원 수준, 이십오 년도는 이조 사천억 원 수준, 삼십 년도에는 삼조 오천억 원 수준까지 전력 시장 규모가 늘어나고 있다. 우리나라가 도시화를 이루었던 것처럼 베트남도 지금 도시화를 진행 중이기 때문에 이 전력 시장 규모가 굉장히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고 신재생 에너지 쪽으로의 방향을 결정했기 때문에 초고압 케이블의 강자 엘에스의 자회사입니다.
음,
엘에스전선, LS전선아시아 이렇게 내려오게 되는데요. 그럼 모 회사로부터 기술력 등에 대해서는 전혀 문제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LS전선 아시아가 이런 매출들을 하나하나 다 확보할 수 있겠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연평균 십일 퍼센트의 전력시장의 성장률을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일 분기 수주잔고 자체가 천사백십팔억 원 수준입니다. 그러면 앞으로도 이 수주잔고 이상의 모멘텀들이 나타날 수 있겠다 챙겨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시장 규모가 굉장히 크군요. 일단 실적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실적 현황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업이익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좀 늘어가는 추세네요.
그렇습니다.
네.
한 자릿수 내외로 증가를 하고 있는데요. 당기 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올해 흑자 전환이 나오고요.
음.
그리고 이십사 년도에 삼십팔 퍼센트 두 자릿수의 성장, 이십오 년도까지 두 자릿수의 성장이 나오는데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수주잔고 기준으로 예측이 되어 있는 전망치입니다. 그런데 이번 베트남 경제사절단 순방 이후에 무언가 추가 수주 가능성들이 늘어나게 된다면 실적 전망치는 조금 더 높아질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살펴보셔도 좋겠습니다.
어. 네. 어. 뉴스에 좀 많이 귀를 기울이고 있어야겠네요.
그렇습니다.
추가 수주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고요. 자, 가격적인 전략 한번 바로 받아보겠습니다. 차트상 저위험 구간일 텐데 어디까지 목표를 세울까요?
네, 차트상 저위험 구간에서 이렇게 따박따박 반등이 나오고 있고요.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백 주선이 칠천육백 원 언저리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그러면 아무리 못해도 이백 주선까지는 올라오는데 이 이백 주선이 수익 실현을 해야 될 자리인가? 그것보다는 이 이백 주선에서 지지가 나오는 가능성이 더 높다. 그러면 이곳에서 시작한다라고 생각을 해보시고 팔천오백 원, 팔천육백 원 이 수준까지도 목표가 설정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자 저희 목표가 받아봤습니다. 팔천오백 원까지 일차적인 목표가 설정해 주셨고요. 자, LS전선아시아 또 가격이 좀 올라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혹시 무방 있으신가요?
네, 무방은 이제 목요일, 수요일에는 격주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 정오에 작전 리포트 마치고 무방 진행되고요.
네네.
무방 이외에 시황이나 지금 시장에 대한 대응 전략이 궁금하시다면 노란톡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셔서 궁금한 내용들에 대해서 질문을 주시면 제가 시간이 나는 대로 성심성의껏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다음 주 월요일 무방 기다리기 힘드시면 노란 톡방에서 좀 함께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엠투엔더블유 허반석 어드바이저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